오늘 영상에서는 현재 전체적인 코인 시장이 겪고 있는 일들과 이러한 일들이 가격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우선 이런 큰 방향성이 없는 장에서도 12일 캐리 프로토콜, 10일, 11일 네오와 센티넬 프로토콜 같은 좋은 손익비 시나리오 매매로 수익 보시면서 잘 이겨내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하루에 매일 무조건 9시간씩 국내 해외 공시만 분석해서 자료 전해드리는 김건영입니다. 하락장에도 불구하고 빠른 해외 공시 수집을 토대로 1일 단타와 한 주 동안 홀딩할 종목, 2주 홀딩 종목 3가지 플랜을 제시하여 지속적으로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종목을 선정하기 전에 산업과 섹터에 대한 분석을 하고 배후 세력이 누가 있고 어떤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지 체크한 후 종목을 선정하는 방식으로 가족분들의 안정적인 수익을 창출해내는 것에 모든 포커스를 맞추고 있습니다. 주에 평균적으로 25%에서 30% 수익을 안겨드리면서 FTX나 위믹스 사태로 인한 손실 복구를 최우선으로 하고 있으니 마이너스 50% 이상이신 홀더분들은 저희 손실 복구 프로토콜에 참여하셔서 1월 상승장 전에 원금 복구를 우선적으로 하신 다음에 기회가 왔을 때 함께 진입하여 수익을 내실 수 있도록 하셔야 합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부분이 시장을 만드는 사람 등 바로 뒤에 서 있는 것이 수익을 내기에 가장 효율적이고 쉬운 방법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전 코인 시장에서 이 사람을 보통 고래, 세력, 기관이라고 부르고 그 사람들의 행보를 알 수 있는 최적의 방법이 빠른 자료 수집이라고 생각하기에 매일 밤낮 없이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 공시를 포함한 50여 개 커뮤니티를 전부 샅샅이 뒤집니다. 이렇게 수집한 자료들을 가공하여 종합한 자료를 제공하기에 1년 넘게 가족방을 운영하며 하락장에도 꾸준한 수익을 낼 수 있었다고 자부합니다. 노력은 절대 배신하지 않으니 제 노력을 함께 공유받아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가족분들, 홀더분들 함께 수익 나시길 바랍니다.
이번 주에 CPI와 FOMC가 가장 큰 영향을 줄 것으로 보이는데요. PPI가 이미 발표된 지금 많은 애널리스트들은 올해 PPI보다 CPI 수치가 매우 높기만 하진 않을 것이라는 전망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은 블룸버그의 CPI 수치에 따른 증시의 예상 반응 정도인데요. 7.5 이상의 수치가 나온다면 2.5%에서 5%까지의 하락이, 7.5 이하의 수치가 나온다면 2%에서 10%까지의 큰 상승까지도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crypto 시장은 바이낸스의 독과점 시대를 이어가고 있으며 많은 FUD들과 공격들로 바이낸스가 고난을 겪고 있습니다. 그런 공격으로 인해서 바이낸스에서 16억 상당의 암호화폐가 순유출되고 있고요. 태국과 여러 국가는 crypto에 대한 더 강도 높은 규제를 마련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재료들은 단기적으로는 악재 흘러 지나간다면 엄청난 호재로 작용될 수 있는 부분들인데요. 이와 같은 재료들의 추적 및 해석과 해석을 통한 시나리오 작성, 경제 지표에 따른 변동성 예고 등 가족방에서 모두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하단에 전화번호, 숫자 1 문자 보내신 후에 가족방에 들어오셔서 수익 창출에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당장 어젯밤에만 오늘 종목 문자 추천으로 엑시 인피니티 수익권에 들어와 계십니다. 또한 영상 시청해주시는 분들 중에 어제 문자 보내드린 IQ 20% 이상 수익 내셨습니다. 현재 하락장에 중요한 건 현재 메타가 어떤 형태로 흘러가고 누가 빠르게 정보를 입수해서 정확한 타이밍에 매수 지점을 잡고 날아가는 종목에 먼저 탑승하느냐, 차이입니다. 지금 영상 촬영하는 이 순간에도 가족방에서 감사 인사와 수익 인증을 많이 해주시는데요. 힘든 하락장 속에서 손실을 어떻게든 복구해야 한다는 집념 하나로 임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물린 종목 손절해서 마이너스 70%를 만회한다? 이것은 현실적으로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오히려 추가 자금을 조금이라도 투자해서 최근 상승폭이 큰 소형주 메타에 오를만한 종목으로 탑승해서 조금씩 조금씩 만회해야 합니다. 문자 추천 절대로 돈을 받는 게 아니고요. 저희 카톡방 참여하고 계시는 회원분들에게 최근에 힘든 하락장 이겨내시라고 문자 추천 드리고 있습니다. 50여 자리 남아있으니 빠르게 참여하셔서 문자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카톡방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은 하단에 연락처로 숫자 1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